안녕하세요. 바이비트 주철웅입니다. 오늘은 똑똑한 사람들의 똑똑한 선물거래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똑똑한 선물거래는 도대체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되는 걸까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선물거래 수수료 페이백 최대로 받는 방법 정말 있기는 한 걸까요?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현재 여기에서는 바이비트 페이백 삼십 퍼센트 상향 기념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바이비트 신규 유저 대상으로 최소 백 유에스디티만 입금하면 칠월 삼십일일까지 모든 신규 유저에게 삼십 USDT 이벤트 리워드가 증정되는 이벤트입니다. 진짜 대박이죠. 신규 가입만 해도 삼십 유에스디티를 줍줍할 수 있다니. 그리고 이런 거래소 이벤트들이 일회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달마다 꾸준히 있다는 게 대박인 거죠. 그렇다면 도대체 여기가 어디냐 물어보신다면 제가 소개해드릴 플랫폼은 바로 테더맥스입니다. 최근에 어플까지 출시한 선물거래 수수료를 페이백 받을 수 있는 곳이에요. 서비스 이용하기가 더 간단하고 편리해진 거죠. 안드로이드 폰 유저든지 아이폰 유저든지 상관없이 앱 다운받고 최대 혜택 받아가시기만 하면 되니까요. 앱에서만 볼 수 있는 다양한 혜택들 놓치지 마시고요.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엄청난 상금의 거래소 대회도 놓치지 마시길 바라고요. 제가 왜 테더맥스가 똑똑하게 선물 거래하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렸는지 이해가 가시나요? 트레이더님의 안정적인 선물 거래를 위해 테더맥스는 탄탄한 파트너십과 기술력을 기반으로 신뢰를 약속하고 있는데요. 제한 없이 자유로운 페이백과 신속하고 빠른 페이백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 포함해서 많은 유저분들이 여기를 쓰고 있습니다. 테더맥스는 다른 비슷한 수수료 페이백 플랫폼들과는 완전히 다른데요. 국내 최초로 이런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를 시작해서 높은 안전성을 바탕으로 거래소와 공식 계약을 맺었거든요. 그래서 거래소별로 실시간 페이백 신청이 가능한 거예요. 벌써 여기 쓰는 유저들만 해도 이만 삼천 명이 넘었고요. 확실히 혜택이 좋으면 사람들이 몰리기 마련인데요. 여긴 지금 한 달 평균 페이백이 오십 유에스디티부터 삼천오백 유에스디티까지 굉장히 다양합니다. 한 달 거래 오 회 이상, 시드 백 USDT 이상이라면 오십 USDT 이상 페이백 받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페이백 거래량 상위 오 퍼센트라면 삼천오백 USDT 이상의 페이백을 받고 있습니다. 물론 트레이더별로 개인 성향 차이가 있긴 하지만 확실히 매매 횟수가 많고 시드가 클수록 많은 페이백 혜택을 가져가실 수 있겠죠. 현재 테더맥스와 제휴를 맺은 거래소만 해도 총 열한 곳이 있습니다. 바이비트, 비트겟, 빙엑스, OKX 거의 다 알만한 거래소들이 수수료 페이백 혜택을 제공하고 있다는 게 믿겨지시나요? 테더맥스는 가입만으로 이 모든 혜택들을 누리면서 선물 거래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바이비트만 간단히 살펴보자면 현재 일 인 평균 환급 금액이 칠십사만 원 정도인데요. 수수료율 지정가 영 점 영일사 퍼센트, 시장가 영 점 영삼일 퍼센트로 삼십 퍼센트 페이백, 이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해주고 있네요. 그럼 이제 바이비트를 클릭하면 이렇게 상세 페이지가 뜨는 걸 볼 수 있는데요. 현재 가입자 마감률은 구십삼 퍼센트로 거의 다 찼네요. 바이비트 쓰시는 분들은 서두르셔야 되는데 테더맥스는 가입자가 백 퍼센트로 다 차면 고객 관리 차원에서 가입창을 한동안 닫아두거든요. 그러니까 더 늦기 전에 빨리 가입해 두시는 게 좋을 거예요. 페이백 혜택도 브이아이피 쓰리 수수료와 유사한 혜택들을 누릴 수 있으니까요. 바이비트 페이백 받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아래에 이미 바이비트 계정이 있으신가요? 라는 질문에 기존 회원이시면 네, 기존 회원이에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신규 회원이시라면 아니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테더맥스 전용 바이비트 링크가 나오면 거기에서 케이와이씨 인증하고 거래하고 환급 신청하면 끝입니다.
여기까지 가입을 완료하셨으면 이제 메인 화면으로 돌아오셔서 페이백 받을 일만 남았는데요. 이렇게 입력창에 방금 가입하신 유아이디 계정 입력해 주시고요. 거래소는 바이비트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처럼 이런 화면이 뜨실 텐데요. 여기에서 누적 페이백은 제가 지금까지 테더맥스에서 돌려받은 수수료 페이백 금액이고요. 남은 페이백이 백 USDT만 넘어도 페이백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오십 USDT 이상부터 환급 신청하고 싶으시다면 아래 회원 가입하러 가기 버튼 누르셔서 계정 연동하시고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테더맥스를 통해서 바이비트 수수료 삼십 퍼센트 페이백 받고 선물 거래하는 방법 소개해 드렸는데요. 꼭 테더맥스를 이용하시지 않더라도 페이백 테스트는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복잡한 정보 입력할 필요 없이 시드, 거래소, 매매 횟수, 레버리지만 입력하면 에이아이가 나와 비슷한 사용자들을 분석해서 내가 월 평균 얼마나 페이백 받을 수 있는지 알려주니까요. 앞으로는 수수료 페이백 받으면서 똑똑한 선물 거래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바이비트 주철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